나이스 패스! 웃기지 마! 질긴 녀석. 이긴다! 질긴 녀석. 나이스 패스! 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 이긴다! 웃기지 마! 질긴 녀석. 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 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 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 질긴 녀석. 질긴 녀석.
ㅈ대만 개새끼야. 슈팅 격투야, 씨발.
하하하! 질긴 녀석.
하면은 해보신 분은 알거나 여기 채찍 같은 걸로 계속해서 이렇게 때리는 느낌인데 이거는
아, 야, 이 개새끼야. 뒤집다.
처음부터
더, 더 크게 칭찬해.
그래서 사실 제가 레이저 테크니션이 되고 무서워서 해봤었는데
웃기지 마!
넌 아직 날 이길 수 없어!
그냥 이나 해야지 이랬는데
이제 진심으로 상대해주지.
채찍한 아픔을 표현을 그 표현을 못하겠는 거예요.
해남은 강해! 베스트 포지션!
넌 아직 날 이길 수 없어!
그럼 어디 한번 승부해보자.
다들 사정 봐주지 마!
강백호.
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정대만이다! 어떻게 된 거냐? 날 오 점 이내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
하는 분들 계시는데 제 생각에는 그거는 약간 세대 차이인 것 같고요. 저는 정말 안 아팠어요. 정말 통증이 왁싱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로 제가 이걸 레이저 테크니션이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그냥 객관적으로 지금까지 제가 왁싱을 했나 싶을 정도로 레이저 때문에 안 아팠어요. 그러니까 좀 무서워서 브라질리언 왁싱이나 레이저 제모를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레이저 제모 하시는 걸 좋아요.
어떻게 된 거냐? 날 오 점 이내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
브라질리언 왁싱은 저는 한 육 주에서 팔 주 간격으로 갔어요. 좀 빠를 때 사 주 간격으로 간 적은 있는데 그래도 한 육 주 정도는 지켰고요. 브라질리언 왁싱을 처음 하고서 당일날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진심으로 상대해주지.
그래서 아, 이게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부들부들한데 한 십 일 정도가 지나면은 바로 털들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서두르지 말고 해남은 강해!
그러면 그때부터 간지러움이 있어요. 안 시술도 했으면 좋겠다 막 그러는데 시술 주기는 항상 육 주에서 팔 주를 지켜주셔야 되는 게 어느 정도 그대로
계속 나한테 볼을 넘겨라!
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
무조건 자라난 거 가지고는 왁싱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육 주에서 팔 주 이상
다들 사정 봐주지 마!
어떠냐? 잘
잘 받느냐, 채치수.
때문에 육 주에서 육 주 간격을 지켜주시는 게 좋아요.
어떻게 된 거냐?
레이저는 반대로 나서는 바로 효과가 있나 하고 살펴보시면 털이 그대로 붙어있는데 일 일 지나고.
날 오 점 이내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 이야!